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오늘부터 일제히 예비후보 면접 심사에 들어가 이르면 주말쯤에 일 차 경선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울산은 민주당의 송병기, 임동호 후보의 거취와 한국당 김기현 후보의 전략공천 여부, 그리고 현역 컷오프 대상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더불어민주당 소속 예비후보 열여덟 명에 대한 면접심사가 오늘 오후 중앙당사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달 초 실시한 공천 적합도 전화 여론조사 사십 퍼센트, 면접 십 퍼센트, 정체성과 도덕성 각각 십오 퍼센트, 기여도와 의정활동 능력이 각각 십 퍼센트씩 점수에 반영되며 후보 간 점수 격차가 삼십 퍼센트 이상 벌어지면 공천에서 배제될 수 있습니다. 컷오프 결과와 경선 대상 지역구는 빠르면 이번 주말쯤 발표되는데 송병기, 임동호 후보의 예선 통과 여부가 화두입니다. 송 후보는 청와대 하명수사와 선거 개입 사건과 관련한 피의자 신분으로 남구갑에 출마했고, 임 후보는 육 일삼 지방선거 당시 시장 경선을 포기하는 대가로 청와대로부터 고위직을 제안받았다는 수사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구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오는 십육 일까지 지역 예비후보 스무 명을 차례로 불러 면접을 실시합니다. 지난해 자체적으로 실시한 당무 종합감사와 최근 시작된 후보 인지도 여론조사, 면접 점수 등을 합산해 주말쯤 하위권 탈락자들을 우선 발표할 계획입니다. 남구을에 도전장을 낸 김기현 전 울산시장과 박맹우 의원의 경선 여부, 현역 컷오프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중앙당 공심위에서 김 전 시장을 북구에 전략공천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지만 김 전 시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남구을 출마를 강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대 양당이 일제히 예비후보 검증 절차에 돌입하면서 다음 주 중에는 정당별 경선 대진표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